안녕하세요, 쭌카입니다. 오늘은 토요일 주말인데 파프리카 농장을 하는 친구가 요번에 EV 전기 포터 차량을 하나 출고를 했는데 블랙박스가 설치가 안 돼 있다 그래서 블랙박스 출장 설치 겸 또 주말에 캠핑 겸 해서 한번 나왔어요. 예, 오늘 블랙박스 2채널 제품을 장착할 차량이고요. 블랙박스를 얼른 장착해서 갖다 주고 오늘은 낮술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이제 블랙박스를 다 장착을 하고 차량을 이제 파프리카 농장 있는 데까지 또 가져다 줘야 돼요. 그래서 가져다 주기 전에 오랜만에 옛날 비포장길을 지나가서 한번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1박 캠핑을 할 건데요. 보시면 물도 엄청 맑고 역시 치악산 아래 국립공원 안이 좋네요. 네, 친구네 파프리카 농장에 왔는데 벌써 파프리카 수확은 끝나고 토마토를 심나 봅니다. 하우스 아닌데 하우스 안에 집도 있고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이렇게 불이 올라오면 고기 못 굽는다는 소리 듣는데 이거. 응.
좀 더 불 사그라들었을 때 다시 해봐.
응. 응.
그거 양념도 다 탔는데 충분히 좋아하는.
응.
이렇게 때 오빠 나는 막걸 담가봤자 이만한 통에만 담갔지.
그래요? 응.
난 이렇게 세 통은 안 담가봤어. 난 요만하게만
응.
그리고 그거를 하면은 소주 담궈, 소주.
담가봤지.
증류. 데워서 압력밥솥에 압력밥솥에 못 끼워서 이게 끓여서 이게 내어서 이거
저 증류를 해본 적이 없어요.
이제 점심을 먹고 제가 약속한 요 우리 구독자 9명을 위해서 지금 화목난로를 한번 펴보려고
하얗게 해서 소주 만들거든. 근데 그게
나 오빠 저
준비하고 있어요.
준비했어요.
막걸리 완전 뜯어 말리거든요.
근데
네, 하면
지금 장작도 직접 한번 펴보고
지금 딱 좋은데 봄도 안 좋아. 봄도 아니야.
조금 이따 해가 저물면
우리 어머니가 소주랑 막걸리
저 현대 포터 공구함으로 만든 화목난로를 한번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내가 10대 이하 한 80년대 80년대
기본 점심은 다 먹었는데 여기에서
근데 지나서 난 손 되게 많이 가. 손 되게 많이 가. 그 막걸리 담그고
수다 떨면서 고기도 먹고 있습니다.
젖술까지 하셨나 보다 계속.
좀 이따 저녁에
익히고.
소주 나와서 막걸리 해서.
화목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아까 제가 펜 장작으로 성격은 맞지 않지만 우물정자 모양으로 좀 분위기 있게 장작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포터2 공구함 화목난로
돈 못 가고 그냥 저는 순서대로 나온 나이를 진짜 보고
실제로 지금 한번 화목난로를 펴볼게요.
되게
지금
에이 오빠 그 말 너무 감사해요. 하지만 저는 거기까지 못 가고
장작을 패고 나무에 불을 붙이고 있는데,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페인트 도장이 타는
내가 옛날에 동생이 나한테 나와봐라.
아, 그래요?
냄새가 좀 많이 나요.
얘랑 얘
그래서 이 도장이 다 타야지 이 자체의 화목난로 느낌을 보일 것 같아요.
내가 더 이상 내 내일 나오고 자기 때문에
우선은 화목난로의 땔감을 한번 떼는 모습을 불을 붙이고 영상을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눈물 무서워서
이제 난로가 어느 정도 탔는데 아까 생각한 것처럼 이 페인트들이 열에 일어나고 있어요.
응,
오늘은 화력을 높게 해서 이 페인트들을 전부 한번
귀엽지.
너무 예뻐.
태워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화목난로로 손색은 없네. 잘 타. 생각보다 잘 타네.